7개월 전 아내의 배신을 알게 됐다. 하지만 그녀에게 직접 묻지 않았다. 그저 망가진 삶을 살았을 뿐. 그녀는 내가 알고 있다는 것을 눈치챘을 것이다. 이제 그녀는 자신의 행동에 대한 대가를 치러야 할 것이다. 안개 낀 눈빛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금지된 열정 속에서 길을 잃은 눈빛, 매혹적이고 은밀한 불륜 이야기. 그리고 모든 것이 지나간 후 후회와 황홀함만 남아 안개처럼 흐려진 눈동자. 그러다 약 3개월 전쯤 모든 것이 무의미하게 느껴졌다. 더 이상 그녀에게 그리고 이 결혼 생활에 집착하지 않았다. 마음을 완전히 접고 이혼을 준비하기 시작했다. 새로운 인생을 향해 나아가기로 한 것이다. 나는 그녀와 최대한 마주치지 않으려 했고 그녀가 집에 있을 때는 나가버렸다. 그녀가 말을 걸어도 짧게 그래, 아니, 모르겠어 같은 대답만 했다. 심지어 변호사 비용 청구서를 일부러 눈에 띄는 곳에 두었다. 그녀도 내가 완전히 마음을 정리하고 이혼을 준비 중이라는 것을 알았을 것이다. 심지어 아이들조차도 눈치챘다. 나는 아이들에게 아빠와 엄마는 너희를 사랑하지만 어른들은 가끔 함께할 수 없을 때도 있단다 라는 말을 했다. 내 아내는 같은 방에서 이 말을 들었을 것이다. 하지만 그녀는 아무런 반응도 하지 않았다. 그 침묵을 나는 동의로 받아들였다. 그런데 며칠 전, 오래전 학창시절에 알았던 한 여자를 우연히 다시 만나게 되었다. 그녀는 내 아내를 만나기 훨씬 전부터 알던 사람이었다. 우리 사이에는 항상 묘한 긴장감이 감돌았고 서로 장난스러운 스킨십도 오갔다. 하지만 그 이상으로 발전하지는 않았다. 그녀를 소영이라고 부르자. 그녀가 배우 이영애를 닮았다고 생각했기 때문이다. 소영과 그녀의 가족은 내가 용기를 내어 고백하기도 전에 이사를 가버렸다. 그 일이 오랫동안 후회로 남았지만 당시 나는 어리고 소심하고 어리석었다. 사실 그녀를 잊고 지낸 지도 꽤 오래됐다. 몇 년 동안 그녀를 본 적도 없었다. 그런데 다시 만났을 때 우리 사이의 긴장감은 여전했다. 오히려 예전보다 더 강렬했다. 대화도 너무나 자연스러웠다. 놀랍게도 그녀가 먼저 나에게 만나자고 제안했다. 그래서 나는 현재 내 아내와의 상황을 솔직히 털어놓았다. 정식으로 이혼하기 전까지는 누구와도 교제할 생각이 없다고 말했다. 난 다시는 배신하는 사람이 되고 싶지 않았다. 소영은 내 결정을 존중해 주었다. 그녀는 자신의 번호를 주며 정리가 끝나면 연락해줘 라고 말했다. 그녀는 한 번도 결혼한 적이 없었고 나를 다시 알아갈 기회가 생긴 것이 무척 설렌다고 했다. 나 또한 가슴이 두근거렸다. 그 만남은 나에게 용기를 주었고 마침내 아내와 정면으로 마주하고 공식적으로 이혼 절차를 시작할 결심을 하게 되었다. 나는 정말 오랜만에 마음이 가벼웠다. 집에 돌아와 아내가 오기를 기다리며 앉아 있었는데 내 얼굴에는 미친 사람처럼 웃음이 번져 있었다. 그녀가 오자 나는 침착하게 앉으라고 한 뒤 말했다.
우리 이제 진지하게 얘기 좀 하자.
나는 그녀에게 말했다.
난 내가 바람 피운 거 꽤 오래전부터 알고 있었어.
그리고 덧붙였다.
너도 내가 알고 있다는 걸 알았을 거야. 지난 3개월 동안 내가 완전히 이 관계에서 등을 돌린 걸 보면 말이야.
하지만 그녀는 내 무관심을 대수롭지 않게 여기는 듯했다. 그래서 나는 솔직하게 말했다.
이제 새로운 인생을 살고 싶어. 만나고 싶은 사람이 있고 다시 연애를 시작하고 싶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결론을 내렸다.
다 생각해봤어. 우리 이혼하자. 너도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
그러나 그녀의 반응은 내 예상과 완전히 달랐다. 그녀는 울기 시작했다. 하지만 단순한 울음이 아니었다. 마치 영혼이 부서지는 듯한 절박한 흐느낌이었다. 나는 한 번도 그런 울음을 들어본 적이 없었다. 그녀는 횡설수설하며 변명을 늘어놓았고 기회를 한 번만 더 달라고 애원했다.
그 사람과의 일은 아무 의미도 없었어. 우리 상담이라도 받아보자. 다시 회복할 수 있어.
그 말을 듣고 나는 어이가 없었다. 나는 오히려 그녀가 안도할 줄 알았다. 그래서 말했다.
그럼 이제 내가 그 남자와 마음 편히 지낼 수 있겠네. 가족보다 더 중요한 사람인 거잖아.
만약 그 남자가 중요하지 않았다면 애초에 왜 그런 짓을 했을까? 그녀도 알았을 거다. 이 일이 우리를 완전히 망가뜨릴 거라는 걸. 하지만 설마 그렇게 어리석을 수 있을까? 나는 냉정하게 말했다.
내가 정말 우리 가정을 지키고 싶었다면 그걸 시도할 시점은 7개월 전이었어. 내가 바람을 피우기 전에 말이야. 이제 너무 늦었어. 이 관계는 돌이킬 수 없어.
나는 우리 결혼 생활에 문제가 있다고 생각해 본 적이 없었다. 그녀는 나에게 단 한마디도 하지 않았다. 그리고 나는 사람의 마음을 꿰뚫어 볼 수 있는 능력이 없다. 그러니 무엇이 문제였든 나로서는 해결할 방법이 없었다. 그런데도 그녀는 다른 남자를 선택했다. 무언가가 그렇게까지 부족했고 무언가가 그렇게까지 잘못되어서 우리 아이들이 깨진 가정에서 자라게 될 위험도 감수할 만큼 말이다. 그렇지 않았다면 도대체 왜 그렇게 했을까? 나는 침착한 목소리로 말했다.
내가 지난 7개월 동안 그 사람과 함께한 시간을 지울 방법은 없어. 그리고 나에게 준 상처도 내가 겪어야 했던 고통도 되돌릴 방법은 없어. 나는 이제 완전히 무덤덤해졌어. 더 이상 널 사랑하지도 않고 원망하는 마음조차 희미해졌어.
솔직히 말하면 나는 이제 그녀가 끔찍할 정도로 싫다. 다만 아이들을 위해 부모로서 최소한의 예의를 지키려 할 뿐이다. 나는 그녀에게 말했다.
난 내가 날 한 번이라도 진심으로 사랑했다고 믿을 수 없어. 누군가를 조금이라도 아끼는 사람이었다면 절대 이렇게까지 아프게 만들지 않았을 거야. 이렇게 잔인하게 배신하지도 않았겠지.
그녀는 사랑한다고 말했지만 그 말은 아무런 의미도 없었다. 그녀의 행동이 이미 모든 걸 증명하고 있었으니까. 그 순간 그녀는 완전히 무너졌다. 무슨 말을 하는지조차 알아들을 수 없었다. 흐느끼며 중얼거리기만 할 뿐 말이 제대로 이어지지 않았다. 결국 나는 그녀의 언니에게 전화를 걸었다. 솔직히 말해 더 이상 그녀를 감당할 생각이 없었다. 언니가 도착한 뒤 나는 지금까지의 상황을 설명했고 그녀는 아내를 데리고 떠났다. 그 순간 나는 믿을 수 없을 만큼 홀가분했다. 마치 7개월 만에 처음으로 숨을 제대로 쉬는 기분이었다. 그런데도 머릿속은 복잡했다. 그녀도 이 결말을 예상하지 못했을 리 없다. 어쩌면 원했던 걸까? 설마 자기 행동이 이런 결과를 가져올 거라고 예상하지 못했을까? 그녀는 아름답고 똑똑한 사람이다. 그리고 적어도 불과 1년 전까지는 우리의 결혼 생활도 나쁘지 않았다. 하지만 이제 나는 모든 것을 받아들이고 앞으로 나아가려 한다. 그런데 지금 와서 그녀는 갑자기 사랑한다고 말하며 가정을 지키고 싶다고 울부짖는다. 이제 와서 대체 무슨 이유로 이런 연극을 하는 걸까? 무엇을 얻으려는 걸까? 설마 이혼을 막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건가? 말도 안 된다. 이건 분명 어떤 속셈이 있을 거다. 그런데 그게 뭘까? 나는 그녀의 외도에 대한 증거를 충분히 가지고 있다. 그리고 한국에서는 명백한 혼인 파탄 사유가 있으면 이혼 시 위자료를 청구할 수도 있다. 혹시 그걸 걱정하는 걸까? 아니면 그녀의 불륜 상대도 유부남이었으니 내가 그 사실을 그의 아내에게 말할까봐 두려운 걸까? 머릿속이 엉망이다. 이 모든 걸 글로 적으면 정리가 될 줄 알았는데 여전히 처음 이 이야기를 시작할 때와 마찬가지로 혼란스럽기만 하다. 아이들은 내 삶에서 가장 중요한 존재다. 그러니 이번 일을 잘 이겨낼 수 있도록 최대한 돕기로 했다. 함께 여행을 가고 새로운 추억을 만들 것. 내 가족들을 더 자주 만나게 해주고 따뜻한 사랑을 듬뿍 받을 수 있도록 할 것. 또한 학교 선생님, 코치, 주변 어른들과도 이야기하며 아이들이 어디서든 정서적 지지를 받을 수 있도록 할 것이다. 나는 이미 성병 검사를 받았고 아이들의 친자 확인 검사도 예약했다. 이 생각만으로도 마음이 너무 불편하다. 하지만 반드시 확인해야 한다. 그들을 위해서 혹시라도 아이들이 내 친자가 아니라면 나중에라도 유전적으로 알아야 할 의료 정보가 있을 수도 있다. 또한 아이들이 성장한 후 친부를 찾고 싶어 한다면 나는 그때 어떤 선택을 해야 할까? 부디 내 아이들이길 바란다. 하지만 결과가 나올 때까지는 계속 불안에 시달릴 것 같다. 심리 상담을 받을 때는 먼저 나 혼자 상담사와 충분히 이야기했다. 그리고 아이들이 합류한 후 우리가 겪고 있는 상황을 조심스럽게 설명해 주었다. 아이들은 많은 질문을 했고 나는 한 가지를 반복해서 강조했다. 무슨 일이 있어도 너희는 언제든 아빠에게 와도 돼. 아빠는 너희를 누구보다 사랑해. 그리고 언제 어떤 상황에서도 변함없이 곁에 있을 거야. 이 문제에 대해 깊이 고민한 끝에 나는 한 가지 확신을 가지게 되었다.
나는 이제 절대 아내를 다시 신뢰할 수 없다. 신뢰가 없는 관계는 지속될 수 없다. 그리고 또 하나의 확신, 나는 더 이상 아내를 사랑하지 않는다. 예전에 나는 아내를 진심으로 사랑했다. 내 삶에서 아주 큰 부분을 차지하는 존재였다. 하지만 그녀는 그 사랑을 스스로 무너뜨렸다. 그녀의 외도 이후 나는 더 이상 그녀를 같은 시선으로 볼 수 없었다. 모든 게 달라졌다. 혹시 시간이 지나면 다시 사랑하게 될 가능성이 있을까? 아마 가능할지도 모른다. 하지만 그런 가능성을 생각하기 위해서는 내가 다시 사랑하고 싶다는 의지가 있어야 한다. 하지만 나는 원하지 않는다. 이제 이 결혼을 끝내고 서로 각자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맞다. 나는 이 결혼이 더 이상 필요하지 않다. 우리 관계도 그녀도 이제는 원하지 않는다. 한때 아내를 떠올리는 것만으로도 행복했던 시절이 있었다. 하지만 이제 그녀를 떠올릴 때마다 드는 감정은 고통스러운 기억과 후회뿐이다. 솔직히 지금은 그녀와 관련된 어떤 생각이라도 하면 불쾌감이 밀려온다. 이혼은 피할 수 없는 결말이다. 그리고 나는 하루라도 빨리 마무리하고 싶다. 나는 소영과 많은 이야기를 나눴다. 그리고 한 가지 걱정이 들었다. 레딧에서 본 반응들을 보니 과연 지금 새로운 관계를 시작하는 것이 옳은 일일까 하는 의문이 생겼다. 게다가 내 상황을 솔직히 말하자면 완전히 엉망진창이다. 이런 혼란스러운 상태에서 그녀를 내 문제 속으로 끌어들이고 싶지 않았다. 하지만 소영은 다르게 생각했다. 삶이란 원래 복잡한 거야. 그렇다면 우리도 함께 이 복잡함을 겪어보면 되지 않을까? 그녀는 그렇게 말했다. 나는 그녀가 지금껏 결혼하지 않은 이유를 알게 되었다. 사실 그녀는 약혼까지 했었다. 하지만 5년 전 약혼자가 갑작스러운 사고로 세상을 떠났다. 그녀에게는 너무나도 큰 상처였다. 그 후로 몇 번의 만남이 있었지만 단 한 번도 진정한 감정을 느끼지 못했다고 한다. 그녀는 말했다. 인생은 너무 짧아. 진짜 기회가 찾아왔을 때는 위험을 감수하고서라도 잡아야 해. 나는 솔직하게 내 입장을 전했다. 이혼이 공식적으로 마무리되기 전까지는 어떤 관계도 시작하고 싶지 않아. 난 절대 바람을 피우는 사람이 되고 싶지 않아. 소영은 내 결정을 존중해 주었다. 나는 또 하나의 걱정을 이야기했다. 만약 우리가 갑자기 연인 관계가 된다면 사람들은 내가 가정을 깨뜨린 사람이라고 오해할 수도 있어. 나는 그녀가 그런 억울한 상황을 겪지 않길 바랐다. 그녀 역시 동의했다. 그래서 우리는 이혼이 공식적으로 확정된 후에도 잠시 시간을 두고 관계를 시작하기로 했다. 나는 소영에게 강하게 끌리는 감정을 느꼈다. 솔직히 지금 그녀와 나누는 대화조차도 감정적으로는 외도에 가까운 것이 아닐까 고민되었다. 그래서 나는 결심했다. 법적으로 모든 정리가 끝날 때까지 다시는 그녀에게 연락하지 않겠다.
우리는 서로의 입장을 존중하며 내가 모든 정리를 끝내고 다시 연락하면 그때 가서 미래를 생각해 보기로 했다. 한편 아내와 마지막 대화를 준비하면서 내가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할지 고민했다. 나는 이런 원칙을 세웠다. 아무리 힘들어도 차갑거나 잔인하게 말하지 않을 것. 이 대화의 목적은 과거가 아닌 미래를 위한 것임을 기억할 것. 아이들을 위해 최대한 좋은 부모가 될 방법을 고민할 것. 그리고 아내에게 던질 질문들을 정리했다. 왜 바람을 피웠나? 그때 무슨 생각을 했나? 앞으로 어떻게 할 생각인가? 그러나 나는 그녀에게 헛된 희망을 주지 않기로 했다. 단순히 유리한 이혼 조건을 얻기 위해 재결합할 가능성이 있는 것처럼 보이게 만들 생각은 없었다. 나는 공정하게 행동하기로 결심했다. 저는 제 재산을 제 아내와 공평하게 나눠서 각각 50%씩 가질 거예요. 양육권도 공동육아권에 따라 결정된다. 그녀가 나에게 한 행동은 끔찍하지만 나는 그녀처럼 행동하지 않을 것이다. 나는 내가 오늘, 내일, 그리고 20년 후에도 떳떳할 수 있도록 행동할 것이다. 나는 그녀가 우리 가족에게 한 짓을 증오한다. 하지만 우리가 함께했던 좋은 기억들은 사랑한다. 그리고 우리 아이들, 우리가 함께 키워온 소중한 존재들을 사랑한다. 앞으로는 그녀를 외도로 인해 무너진 사람으로 기억하지 않겠다. 대신 함께했던 행복했던 시간들로 기억하려고 노력할 것이다. 나는 이 증오를 안고 살고 싶지 않다. 언젠가 그녀를 용서해야만 나 역시 이 상황에서 완전히 벗어날 수 있을 것이다. 결혼 생활을 돌아보며 바람을 피우기 전까지 우리는 정말 좋은 부부였다고 생각한다. 우리는 매일 사랑을 나눴다. 함께하는 시간이 많았고 서로를 위해 기꺼이 희생했다. 거의 다투지도 않았다. 나는 그녀에게 솔직했고 그녀 역시 나에게 솔직하다고 믿었다. 하지만 그녀의 행동은 내가 틀렸음을 증명했다. 토요일, 그녀를 만나러 갔다. 그녀의 언니가 미리 경고했다. 지금 아내 상태가 많이 안 좋아. 그리고 실제로 마주한 그녀는 정말 처참한 모습이었다. 충혈된 눈, 퉁퉁 부은 얼굴, 헝클어진 머리, 예전보다 더 말라버린 몸. 그녀는 거의 무너져 내린 사람처럼 보였다. 아마 며칠 동안 제대로 먹지도 잠을 자지도 못했을 것이다. 우리가 마주 앉았을 때 그녀는 몸을 심하게 떨고 있었다. 나는 예상외로 차분했다. 그녀의 고통이 느껴지긴 했지만 그것은 더 이상 배우자를 향한 연민이 아니었다. 오히려 영화 속 등장인물의 슬픔을 지켜보는 기분이었다. 이 감정을 어떻게 설명해야 할지 모르겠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나는 더 이상 그녀를 사랑하지 않는다는 사실이었다. 나는 조용히 앉아 그녀가 말을 꺼낼 수 있을 때까지 기다렸다. 그녀는 몇 번이나 입을 열었지만 결국 흐느껴 울며 말을 잇지 못했다.
그녀의 울음이 연기가 아니라는 것은 확실했다. 나는 그녀가 우는 모습을 많이 봤다. 하지만 이렇게 절망적으로 무너진 모습은 처음이었다. 아무리 연기를 잘하는 사람이라도 일주일 내내 울며 지친 눈빛과 영혼이 무너진 흐느낌은 흉내낼 수 없을 것이다. 마침내 그녀가 말을 하기 시작했을 때 마치 둑이 무너진 것처럼 감정이 폭발했다. 그녀는 매 순간 사과했다. 변명을 늘어놓지도 않았다. 내게 책임을 돌리지도 않았다. 그녀의 언니는 함께 울며 내가 그렇게 말했잖아 라고 그녀를 질책하기도 했다. 그리고 나는 새로운 사실을 알게 되었다. 그녀의 언니 역시 바람을 피우다가 약혼자를 잃었다고 한다. 나는 처음 듣는 이야기였다. 아내는 언니의 일을 보면서 중년의 위기를 느꼈던 것 같다. 그리고 외도에 대한 생각을 하기 시작했다. 결국 그녀는 그 남자에게 단순히 빠져버려서 이런 짓을 저질렀다. 그 사람에게 끌렸어. 스스로 멈출 수가 없었어. 아내는 말했다. 그녀는 내가 절대 모를 거라고 생각했다. 그리고 아무도 상처받지 않을 거라 믿었다. 하지만 결국 그녀의 행동은 완전히 이기적인 선택이었다. 그녀는 우리의 결혼 생활이 행복했다고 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이런 선택을 했다. 아내는 스스로를 설득했다. 나는 이 정도 즐길 자격이 있어. 그리고 더 나아가 남편도 내가 행복한 걸 알게 되면 분명 이해해 줄 거야. 그녀는 그렇게 믿었다. 이 불륜은 일시적인 감정일 뿐이고 결국 모든 것이 원래대로 돌아갈 거라고 확신했다. 그리고 우리는 다시 행복한 가정을 유지할 수 있을 거라고 착각했다. 하지만 그녀는 전혀 몰랐다. 나는 이미 모든 걸 알고 있었다는 사실을. 그리고 내가 점점 무관심해지기 시작했을 때야 비로소 뭔가 잘못됐다 라고 느끼기 시작했다. 처음엔 신나 있었지만 점점 그 감정이 사라졌던 것이다. 아내는 내게 휴대폰을 직접 건넸다. 확인해보니 그는 이미 차단된 상태였다. 나는 차단을 해제했다. 그러자 1개월 반 전부터 쌓여있던 메시지들이 쏟아져 들어왔다. 그녀는 그 남자와 헤어진 뒤 다시 우리 관계를 회복하려고 노력했다고 말했다. 하지만 나는 그녀를 철저히 외면했다. 그리고 내가 처음으로 그녀를 정식으로 마주 앉혀 대화를 나누었을 때 그녀는 확신하고 있었다. 우리는 다시 회복할 수 있어. 그리고 이전보다 더 강해질 거야. 하지만 내 눈을 바라본 순간 그녀는 깨달았다. 이건 정말 끝이구나. 그 순간 현실이 산산이 부서지는 충격으로 그녀를 덮쳤다. 나는 몇 가지 질문을 던졌다. 도대체 어떤 생각을 했길래 이런 짓을 한 거야? 우리 가족에게 이런 고통을 줄 권리가 있다고 생각했어? 그러나 그녀가 내놓은 대답은 결국 이기적인 변명뿐이었다. 그리고 나는 그 순간 깨달았다. 내가 원하는 답을 절대 들을 수 없겠구나. 왜냐하면 불륜을 정당화할 납득할 만한 이유 같은 건 존재하지 않기 때문이다. 그렇기에 나는 절대 납득할 만한 대답을 받을 수 없다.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이 대화는 내게 일종의 마무리를 선사했다. 나는 그녀에게 내가 겪은 고통이 얼마나 끔찍했는지 설명할 기회를 가졌다. 그리고 우리 아이들이 깨진 가정에서 자라야 하는 책임이 누구에게 있는지 깨닫게 만들었다. 이상하게도 그 순간 나는 평온함을 느꼈다. 그녀의 필사적인 시도, 그녀는 온갖 자료를 읽으며 불륜 후 깨진 결혼을 복구하는 법을 공부하고 있었다. 그리고 모든 불륜 과정과 사실을 기록한 자필 고백문을 작성해 내게 사인을 해서 넘겼다. 나는 그것을 읽지도 않고 변호사에게 넘겼다. 그녀는 필사적으로 애원했다. 한 번만 기회를 줘. 뭐든 할게. 하지만 나는 단호하게 말했다. 난 네 말을 믿지 않아. 사실 난 네가 하는 어떤 말도 믿지 않아. 나는 이제 그녀를 신뢰할 수 없다. 그녀는 마지막으로 물었다. 어떻게 하면 다시 고칠 수 있을까? 나는 짧게 대답했다. 너 스스로 망가뜨린 거야. 나는 그녀에게 말했다. 내가 한 일은 되돌릴 수 없어. 이런 결과를 피할 유일한 방법은 애초에 7개월 전에 바람을 피우지 않는 것이었어. 나는 단호했다. 나는 이 결혼을 되돌리고 싶지 않아. 나는 내가 다시 내 삶에 돌아오는 걸 원하지 않아. 나는 더 이상 더 많은 고통을 원하지 않아. 나는 잠시 서로 연락을 끊는 것을 제안했다. 서로 거리 두고 감정을 정리하는 시간이 필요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말했다. 이미 이혼 서류를 제출했어. 내 결정은 변하지 않을 거야. 우리가 아이들을 위해 함께 부모 역할을 해야 한다면 가족 상담을 시작할 수는 있어. 하지만 그 외에는 나는 너를 보고 싶지도 않아. 이 말을 하는 것은 끔찍할 정도로 아팠다. 그녀는 몸을 떨며 오열했다. 아니야, 아니야, 안 돼. 제발, 제발 안 돼. 나는 자리에서 일어났다. 그 순간 그녀는 갑자기 코피를 쏟았다. 터질 듯한 폭발적인 출혈이었다. 그녀는 나를 향해 손을 뻗었지만 그 자리에서 그대로 의식을 잃고 쓰러졌다. 나는 그녀가 바닥에 부딪히기 직전에 겨우 그녀를 붙잡았다. 그리고 곧바로 그녀와 그녀의 언니를 응급실로 데려갔다. 나는 그녀가 괜찮다는 말을 들을 때까지 자리를 떠나지 않았다. 어젯밤과 오늘 공통 지인 가 모든 사람에게 이 사실을 알리고 있었다. 그의 아내가 오늘 아침에 나에게 전화를 했다. 그녀는 확인하고 싶었다. 내 아내가 한 말이 사실이냐고. 나는 일부 증거 자료를 그녀에게 보냈다. 조금 후 그녀는 남편을 집에서 쫓아냈다. 그리고 더 많은 증거를 확인하고 싶다며 나와 직접 만나 이야기하고 싶다고 했다. 그녀는 오랫동안 의심해왔지만 확실한 증거가 없었다고 말했다. 나는 내일 저녁 식사를 하면서 이야기해보자고 제안했다. 그러나 그녀는 너무나 힘들어 보였다. 당장이라도 전화로 이야기할 수 있을까? 라고 물었다. 하지만 나는 감당할 자신이 없었다. 조금 후에 아마 나중에 라고 대답했다. 나는 끔찍한 기분이었다. 밤새 잠을 이루지 못했고 마음속 결심에도 금이 가기 시작했다. 나는 스스로를 다잡으려 노력했지만 너무나도 힘들었다. 왜 내가 이렇게 죄책감을 느껴야 하지?
왜 나는 이 모든 걸 해결해야 한다는 책임감을 느끼는 거지? 우리는 스스로를 속일 수도 있다. 하지만 그것이 오래 지속될 리 없다. 그녀의 가족과 친구들의 반응. 아내의 친구들과 친척들이 나에게 전화를 걸어 온갖 욕설을 퍼부었다. 왜 내가 이렇게까지 매정하게 구는 거야? 한 번만이라도 다시 기회를 주면 안 돼? 하지만 내 머릿속에는 오직 하나의 생각만 떠올랐다. 왜 고통을 더 길게 끌어가야 하지? 차라리 빨리 끝내는 게 낫지 않아? 그렇게 해야 서로 회복하고 새로운 삶을 시작할 수 있는 거잖아. 아무것도 극적으로 해결되지 않았다. 복수도 없고 결연한 해방감도 없었다. 평화도 없고 해피엔딩도 없었다. 그저 더 깊은 상처만 남았다. 나는 지금 너무나 어두운 감정 속에 빠져 있다. 솔직히 말해서 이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다.